어, 일단 일단 마지막이어서 뭔가 아쉽기도 하고
텐션 올려! 텐션 올려! 텐션!
아쉽기도 하고 뭔가 의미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한 것 같아가지고 정말.
네네. 이거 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네?
이건 아니 이건 왜 이렇게 하고 여기다 왜, 왜 넣어놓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아, 심심해가지고.
아, 심심해가지고?
네.
아, 네, 다니엘 씨.
네.
오늘 마지막인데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지훈이는 뭐라고 했어요?
지훈이는 시원섭섭하다. 그래서 열심히 하겠다 이런 말.
아, 시원섭섭? 네. 어, 저는 화끈 섭섭하네요.
네, 네, 네?
아닙니다. 오렌탈을 재밌게 마칠 수 있었던 건 워너블 덕분인 것 같고요. 네, 마지막 무대니까 좀 더 재밌게 해야겠죠?
네.
네, 이제
오늘은 좀 뭔가 형식적인 그런 무대 말고
맞죠?
밤의 아리아?
네, 그거 그거를
오늘
목, 목을 좀 잘 풀어야 돼가지고.
아, 그래요? 오늘 워너비 댄브 우리 지훈 군이 하는 거 아닌가요?
아, 맞네요, 맞네요. 아, 맞네요.
스포, 스포 살짝만 해주세요.
마지막이니까.
스포요?
네.
아, 오늘은 어, 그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좀, 좀 제가 좀 의미 있는 걸 좀 찾아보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네, 지금 찾고 있는 거였어요.
아, 진짜요? 아, 지금 찾고 있는 거였어요?
여기 보시면은 홀로그램이에요.
제가 저희 네.
이게 다 딱 보이시죠?
아, 삥. 오, 이건 뭐예요?
돌리시면은 이거는 이제 옛날에 이제 가수 대선배님들이 하셨던, 네, 이제 세레모니.
이거, 이건 뭐예요? 아,
아, 저, 저희 쪽 폴더로 넘어가 주세요. 저희 쪽 폴더.
아, 저희 쪽에?
네.
윙, 윙, 윙. 거기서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워너, 아, 초반에 워너비 했을 때 댄브를 했던
음.
이 동작이구나.
그런 장면, 네, 이게 나와 있고요.
아,
또 여기는 이제 중반 때 저희가 또 워너비 했을 때 그런 댄브가 다 있고,
어, 그렇네요.
정말.
여기
비싸 보여.
오, 프로페셔널해 보여.
오, 헐. 자, 이 모든 게 삼만 구천팔백
팔백 원에?
오늘은 게 삼만 구천팔백 원에 팔리고 있으니까요. 네, 뭐
네네.
제가 지금 감기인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맞아요. 아프지 마요. <laughs> 굉장히 싸나워.
나도 아파.
어?
너 어디 아파?
나도 아파.
너
마음이요.
배 아파.
뭐야?
어?
여러분 진짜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 또 좋은 모습으로 봐요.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